매주 일요일 00시 나 혼자만 레벨업 3기 미리보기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성진우는 길드 창설을 하고자 길드 이름과 멤버를 생각하고 있던 바로 그때 의외의 인물이 등장하며 성진우를 깜짝 놀라게 만드는데요. 그 인물의 정체는 바로 S급 헌터인 차해인? 아니 분명 헌터스 길드 소속의 계약 기간도 남았을 텐데 역시 성진우의 매력에 빠져서 온 것으로 보이죠. 성진우가 자신을 구해준 사실에 감동을 받고 그에게 흥미를 보였기에 일부러 위약금을 내면서까지 길드를 탈퇴해 성진우를 만난 걸 보아하니 역시 그렇고 그런 스토리로 전개되는 건가? 저는 성진우와 차해인의 러브스토리 적극 지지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곁을 지켜줬으면 했었기에 그는 성진우의 길드에 가입하고자 했는데요. 근데 한 가지 기대 겸 걱정은 애니에서 보시면 차해인의 수줍어하는 모습이 절제된 느낌으로 나왔었는데요. 원작처럼 얼굴 발그레한 모습으로 나오면 좋을 텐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성진우도 테스트 겸 길드에 들어오고 싶다면 자신이 정한 병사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 말했고, 다른 S급 헌터보다 수준이 높았기에 이그리트를 간단히 제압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확실히 차해인이 들어오면 러브스토리뿐만 아니라 든든한 아군도 생겨서 일석이조 느낌이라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차해인은 일부러 봐주고 있다 느꼈기에 진심을 보이라 말하자 성진우는 하는 수 없이 베르를 꺼내들었고 화려한 움직임과 스킬을 보이며 베르와 싸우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야, 이 장면 과연 애니로 나오면 어떤 느낌일까요? 2기에서도 차해인이 여왕개미 컷하는 장면 꽤나 웅장하게 만들어졌던데 이 장면도 꽤나 기대되는 부분이네요. 검이 파괴되자 그는 최후의 일격인 빛의 검을 만들어 일격을 가했고, 순간 공격을 받은 베르는 이성을 잃어 차해인을 공격했지만 성진우의 개입으로 무사할 수 있었는데요. 이야, 위기에 처했을 때 성진우가 딱 차해인을 지켜주고 이것도 한번 반할만한 계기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 한편 성진우를 포섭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그가 왕들 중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미국 헌터 관리국은 그를 다시 한번 포섭하기 위해 최초의 S급 게이트를 공략하여 얻은 꺼지지 않는 불꽃 드래곤 카미쉬의 룬석을 사용하고자 하는데요. 보니까 역대 최악의 S급 게이트가 던전 브레이크 되고 5명의 S급 헌터들이 참전하여 가까스로 쓰러뜨린 보스로 이를 계기로 국가권력급 호칭 또한 나왔다고 말하는데요. 뭔가 이 룬석과 뼈를 보니 성진우의 일어나라 를 시전하면 그림자 추출이 되어 살아날 것 같은 느낌이랄까나. 마지막으로 자신이 성진우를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까발리게 된 차해인이 수줍음에 몸부림치는 장면은 꽤나 귀여운 장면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 장면 애니로 나오면 과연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네요.
이렇게 해서 나 혼자만 레벨업 3기 2화 미리보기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요번 시간을 통해 성진우가 속한 길드에 들어가기 위해 테스트를 받게 된 차해인과 점차 나타나는 성진우의 진실에 대하여 알게 되었는데요. 차해인은 원작 대비 애니에서 조금 소극적인 성격과 반응을 보여 좀 아쉬움이 많았었는데 요번 3기에서는 원작 느낌대로 수줍어하는 느낌과 귀여운 느낌을 많이 보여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시스템과 성진우의 진실이 좀 있으면 나올 것 같은 느낌이라 꽤나 흥미진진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직 공식 피셜은 아니지만 24년 1분기에 1기 방영하고 25년 1분기에 2기 방영했으니 아마도 26년 1분기에 3기 방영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행히 주기가 1년이라 나름 기다리는 요소가 덜해 다행인 것 같은 느낌이긴 하네요. 다른 애니들은 2, 3년 기다려야 방영하는 거에 비하면 이 정도면 양반인 듯. 나 혼자만 레벨업 3기 2화 미리보기는 원작 112, 113, 114, 115화를 참고했습니다. 소개하는 디테일한 내용들도 궁금하시다면 카카오 페이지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매주 일요일 00시 나 혼자만 레벨업 3기 미리보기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나 혼자만 레벨업 3기 미리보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